안녕. 머리 엄청 이뻐. 감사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께 살짝 이렇게 얼굴만 보여드리고 어디 잠깐 갔다 와야 될 수도 있어요. 촬영은 다 했죠? 지금 몇 시죠? 6시 41분. 식사들은 하셨습니까? 오랜만에 혼빵으로 왔지. 안경. 밖에 멤버들이 엄청 많아요. 저녁 메뉴 추천. 닭발 아니면 족발. 들어와선 안 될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좀 조용히 하라고 하고 있어요. 괜히 깜짝을 어떻게든 놀래켜 보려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비밀이래요. 말하지 말래요. <clears throat> 혼자 브이앱 하는 게 얼마만이죠? 아니요, 이젠 아니에요. 안경 필터인지 몰랐죠? 또 필터 없으면 살짝 못생겨 보인달까? 어떻게 저희 리빌도 끝나고 볼 일이 없는데 어떤 방법으로 만나볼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아, 저희가 컨텐츠 올린 것처럼 이렇게 마피아 그런 방식으로 만나는 것도 좋고.
맨날 V앱 하자. 화이팅! 요즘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무엇입니까? 요즘은 제가 헤드셋을 이렇게 딱 끼고 노래를 자주 듣거든요. 그러면은 그 웅장한 베이스 소리를 같이 들어보면 진짜 저희가 커버했었던 Bad Guy, 빌리 아일리시의 그런 것도 진짜 좋더라고요. 마피아 보고 있었는데 오신 거예요? 제가 시간을 뺏은 느낌? 아, 맞다. 저 오랜만에 춤췄잖아요, 주문. <clears throat> 주문 열심히 준비했어요, 멤버들끼리. 살짝 직캠 안 나온 게 아쉽긴 하지만. 뭐야, 재미없네. 하이.
용.
<laughs> 누구스?
누굴까요?
목소리만 들어도 알겠다.
그런가? 왜 이렇게 안쓰럽게 혼빵이래요.
아니, 빵이 없는 혼빵이어서 텐션을 낮췄지. 잠깐 나갔다 와야 된대요.
아, 그래요?
들어오자마자.
바이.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아유, 무슨 소리가 들렸나요? 잠시만요. 금방 꺼야 된대요. 어쩔 수 없어. 다음 스케줄이 있지 뭐야. 저 번지점프 해봤어요. 오늘의 TMI. 오늘의 TMI. 조금 잤다? 근데 평소에 많이 자요, 요즘. 다음 스케줄 뭐야? 안 알려줌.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오빠 몇 살이에요? 저 24살입니다. 아니야, 자라고 하지 마요. <laughs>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한마디. 오늘, 내일 미루다 보면 너의 다이어트는 끝이 없다. 되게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요? 하트 100만 되면 끌게요. 하트가 100만이 되면 끄겠습니다. <laughs> 저 지금 되게 눈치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왔다 이렇게 왔다. 안 돼요. 하트를 눌러주세요. 저 이제 가봐야 돼요. 장난친 거예요. <clears throat> 안경 쓸 거면 옷 벗어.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저 이제 진짜 가봐야 돼요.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래요, 더비 여러분들. 고마워요. 다음번에 또 찾아올게요, 제가. 알겠죠? 키키키키키. 그래, 가. 알았어요. 아유, 근데 진짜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할 수 있으면 오늘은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일부러 V앱도 제가 하겠다고 해서 했던 건데 아쉽게 빨리 가야 되네요. 저를 보내주세요.
아, 선물로 오늘 셀카 올려드릴게요. 알겠죠? 마지막으로 깐 영혼 한번 보고 가세요. <laughs> 고마워요. 다음에 또 올게요. 윙크를 못해가지고. 바이바이. 진짜 다음에 빨리 찾아올게요. 알겠죠? 캡처 타임. 1, 2, 3. 갈게요. 알겠죠? 머리 좀 풀어야겠다. 아비 바이바이. 안녕.